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지금 뵙는 것 같아요.
아유, 진짜 우리 언제 보고 못 봤죠? 우리가
우리가 여러 달 됐어요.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지금 저는 이제 사무실을 확장 이전을 하고 지금 사무실을 제가 사장실도 별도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 오, 축하합니다. 오,
네.
화장실도 별도로.
네, 네.
야,
이 부티크 또 봐주시는 분들이 이거 보고 연락도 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저희가 좀 잘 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셨구나. 네.
저 홍보를 좀 드리자고 하면 저희가 이제 세종시 나성동으로 옮겼습니다.
오, 네. 나성동. 네.
나성동에 저희 이제 비타민 TV 요렇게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시면 제 전화번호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렇게 비타민 TV 검색하셔서 전화 주시면 네, 저희 사무실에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근데 오늘은 누구 한 분이, 안 보이시는데?
근데 왜 안, 네, 안 계시네? 왜, 아직 왜 안 오셔?
네. 우리 늘 보는 분이 안 계신데, 지금 이제 달려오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 잠시 뒤에, 예, 한번 뵙죠.
네. 일단 저희가 지금 제일 전화를 많이 받는 부분 중에 하나가 4월, 5월, 그러니까 5월 말까지 급매로 팔아야 될 이제 물건들이 나올 거다 하고 지금 매수자들이 급하게 움직이시지 않으시면서 기다리는데 과연 5월, 6월 1일부터 뭐가 바뀌길래 급매가 이제 나온다고 하는 건지 그런 이제 세금에 관련된 그 질문들 계속 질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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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번 딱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바뀌는 세금들 그거 한번 여쭤보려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네, 네.
예. 아마 이제 뭐 이제 요 시청하시는 분들 가운데서도 특히 이 부동산 세금 때문에 굉장히들 많이들 고민들을 하시는데요. 일단 굉장히 올해부터는 이제 세제가 작년 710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되면서 많은 부분들이 이제 개정이 됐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다 개정이 됐다는 게 문제예요. 일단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일단은 가장 초 이슈가 됐던 것이 이제 취득세율 인상.
네.
네, 이 부분이 아마 굉장히 큰 지금도 여파를 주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중에는 이제 토지, 뭐 상가, 주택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모든 취득세율이 인상이 되느냐, 그것이 아니라 바로 주택입니다. 종전에는 이제 주택이 주택 가액에 따라 6억까지는 이제 1%, 9억 넘으면 3% 이렇게 세율을 완화시켜 줬는데, 이것이 이제 다주택자가 되면서 이제 조정지역의 다주택자가 됐을 때는 8%, 뭐 3주택 이상자가 됐을 때는 12%, 뭐 이런 식으로 인상을 하겠다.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4억짜리 아파트라고 한다면은 1%가 되면 400만 원꼴로 세금이 나오는데 거의 8% 되면 3,200이고 12%가 되면 4,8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현상이 됐냐면, 그러면 내 이름으로 이거를 집을 사게 되면 문제가 되니까, 그러면 이제 작년에 핫하게 유행이 되고 또 유튜브에서 많이들 했던 것이 1인 법인을 만들어서 우리가 절세를 하자.
네. 네, 맞아요. 다 네, 네.
저희도 이제 코너에서도 이제 우리가 다뤘던 적이 있었죠.
법인을 만들죠. 네, 네.
그래서 또 법인을 만드는 것이 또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국세청에서 이걸 또 들여다봤겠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법인을 만들어서 취득하면 무조건 12%.
법인은 아예 12%.
법인은 아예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이게 뭐 4억짜리면 12%면 법인 이름으로 사면 4,800만 원이 나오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법인도 이제 안 되는 거예요. 법인도 안 되는 거니까 그러면 주택수를 분산하기 위해서는 방법은 그러면은 자, 둘 중 하나예요. 매물로 내놓거나 아니면은 이제 세대원한테 증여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아시다시피 매매가 또 잘 안 되잖아요.
네.
왜냐하면 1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세종시 같은 데나 뭐 서울 같은 조정지역에 집을 사게 되면 또 본인이 다주택자가 돼버리는 거니까 보유세라든가 이런 양도세 중과를 받으니까 이제 이 거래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는 팔 수가 있는 상황이 안 되더라.
네. 네.
네, 오셨네요. 환영합니다. 네. 자, 네.
지각하고 오실 때는 뭐 먹을 거라도 사갖고 오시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오는 컨셉으로 이렇게.
<laughs>
네. 그래서 또 증여, 그래서 이제 증여를 해주려고 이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70 대책에서 그러면 증여를 해도 규제하자.
이제 증여도 규제.
그래서 이제 다만 이제 조정 대상 지역에 대신 이제 그 단서 조항이 있습니다.
네.
3억 이상. 정부 고시가로 3억 이상의 주택을 증여했을 때는 12%.
네.
네. 다만 이제 그 중에서도 1세대 1주택자가 그냥 집 한 채 갖고 계신 분이 예, 세대원한테 증여를 했을 때 그때는 이제 중과를 하지 않고 네, 다주택자가 주택수를 분산하기 위해서 예.
다주택. 그 12%가 증여세인 건가요? 증여 취득세인 거죠?
증여로 인한 취득세. 그러니까 이제 증여일 때는 증여세도 내야 되고 증여 취득에 따른 취득세도 내야 되는데 그 취득세 세율이 1에서 3%가 이제 12%가 된다는 거죠. 부담부 증여라고 해서 이제 뭐 전세 끼고 주는가 아니면은 대출 끼고 주는 거. 그러면 이제 증여세를 좀 줄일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거 갚을 수 있는 능력을 좀 제시해야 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또 이제 체크하는데 제일 좋은 건 이제 전세가 들어있으면은 전세 끼고 이제 주게 되면 전세는 이제 그런 예, 능력이 없더라도 미성년자 할지라도 그 전세는 어차피 그 확실한 부채니까 다만
능력을 있다 없다도
그러니까 대출보다는 전세가 낀 게 이게 증여세가.
대출 그렇죠. 예, 그럼 나머지 증여세는 내겠다.
이자를 갚는 게 아니니까.
예, 그래서 요즘 뭐 강남도 마찬가지, 강남도 이제 차라리 증여세를 내고 재단 취득세를 12% 내더라도 어차피 뭐 집값이 그만큼 많이 상승이 됐으니까 그걸 내겠고 또 사실 이제 물건이 아까운 거예요. 이걸 내가 어떻게 샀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팔기 너무 아까울 거고 또 이제 계속 올라간다라고 기대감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증여를 많이 하는 것 같고 차라리 증여세를 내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증여세나 취득세를 한 번만 내면 한 번 크게 한 번 맞고 그냥 이제 그다음부터 없는 거니까.
그 이후에 올라갈 거 생각하면 뭐 그거 낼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아마 증여를 많이 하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그 매물 얘기가 나왔지만은 특히 이제 그 주타켓이 되는 게 법인입니다. 법인. 1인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집들을 많이 샀기 때문에 정부가 사실 노림수도 이제 그거 아닌가. 그래서 지금 법인 같은 경우는 취득세율도 많이 인상을 하고 종부세도 무조건 최고세율을 매기는 겁니다.
법인은 종부세도 최고세율이고, 네.
네, 법인은 종부세율을. 그렇기 때문에 그 시행 시점을 올해 6월 1일 기준으로 따지기 때문에 아마 개인보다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증여세를 내더라도, 증여된 취득세를 부담스럽게 내더라도, 왜냐면 물건들이 아까우니까 어떤 세대원한테 증여해주는 전략으로 요즘 많이들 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법인 같은 경우는 또 뭐 그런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 생각에는 법인의 매물들이 상반기 때 좀 나오지 않을까.
그죠.
네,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게 제일 많은 지역이 인천이래요.
예. 아, 인천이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인천에 매물이 되게 많이 나올 건데 아마 4월달, 5월달쯤에 아마 제일 많이 나올 지역이라 약간 투자자라든지 무주택인 사람들 경우에는 그때 한번 관심 가져봐도 될 것 같다고.
예.
좋은 물건 나오면 좀 싸게 나오니까. 그래서 1주택자 입장에서는 뭐 투기가 아니라 투자니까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1주택자는 그죠. 갈아타기 또 이렇게 하고 하는 거니까 그거는 네, 네.
팔고 같이 하는 거니까.
그럼 지금 이제 얘기한 거 일단 취득세 얘기를 먼저 했는데 그러면 그 취득세는 내가 새로 이제 사는 거에 대한 거니까 기존의 다주택자들이 어차피 새로 더 사질 않는다 하면 취득세는 사실은 본인하고 당장은 상관이 없고 이제 보유세가 더 이제 상관이 있게 되는 거고 그 이제 갈아타시는 분들 일시적 1가구 2주택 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기존 주택이 기간 안에 제대로 안 팔리게 되면 이제 이 취득세를 8% 이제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 기간이 이제 파는 기간이 중요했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일시적 2주택이라는 것은 내가 이제 종전의 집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세종시의 집을 내서 얻는다. 아, 그러면은 우리가 세종시 집을 얻게 되면은 요 집을 조정지역은 내에서는 1년 안에 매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비조정지역은 이제 3년 안에 매도를 하도록 돼 있는데, 그 조건을 충족시킬 거로 가정을 했을 때 취득세율은 중과가 안 된다는 점.
네.
네.
네, 네.
다만 이제 그 요건을 못 맞추면은 중과 추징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시적 2주택이 되신 분들은 사실은 3년은 그래도 이제 뭐 팔 수는 있겠죠.
네.
근데 1년 이내 매도인 분들, 그러니까 뭐 서울에서 살다가 일관계 때문에 세종시 집을 얻게 됐을 때 그런 분들은 1년 안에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적인 압박이 있을 거다.
그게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제 재산세나 그 이제 뭐 종부세나 이게 그 보유세가 이제 얼마나 도대체 오르길래 이렇게 보유세 다 겁을 먹나 이제 그것도 저희가 이제 궁금한 상황이죠.
네. 예, 그 보유세가 이제 그 프로테이지는 크진 않아요. 뭐 한 0.6에서 한 3% 정도. 네, 그러니까 크진 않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종부세가 한 번만 내는 것이 아니라 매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매년 뭐 700, 800씩 뭐 돈 1,000만 원씩 또 특히 조정지역에 다주택자가 됐을 때는 뭐 시뮬레이션 해보면은 뭐 1, 2천만 원 뭐 어떤 억 단위 단위로 강남 같은 경우는.
뭐 1억 넘는 사람도 많아요.
네. 근데 그러면 그거를 한 번만 이렇게 증여세처럼만 내면 되는데 매년 내야 되는 거니까 이 부담을 과연 할 수 있는가. 물론 이분이 이제 경쟁 능력이 있으면은 내겠지만 이제 은퇴를 앞두시는데 이분이 이제 강남이나 뭐 이런 세종시에서 집을 두 채 갖고 있다, 세 채 갖고 있다.
괜찮은데. 네, 네, 그렇죠.
이걸 견딜 수 있겠느냐. 그래서 이런 분들이 지금 종부세에 대한 폭탄, 종부세 폭탄 때문에 그 종부세 부과 기준일이 6월 1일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종부세 폭탄 때문에 다들 지금 6월 1일 전에
그래서 그 전에 또 그것도 6월 1일.
그렇죠.
빨리 증여를 하든 뭐 매매를 하든 뭐 하자.
4월, 5월 달에.
그래서 이제 상반기 때 좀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쉽게 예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예, 하고 있습니다.
발 빠른 사람들은 뭐 3월 달에도 미리 내놓는다 그러고.
예. 그러니까 이제 종부세가 이제 인상이 되는 구조가 뭐냐면요. 종부세는 이제 그 본인이 갖고 있는 아파트들을 다 합산해서 합산한 것을 이제 공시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걸 공시 가격이라고 하는데 그 공시 가격을 올리겠다는 거예요, 정부가. 네, 거의 예, 시세 수준으로 올리겠다.
현실화 한다는 거죠.
거기다 이제 우리가 공정시장 가격 비율이라는 규정이 있는데요. 그 비율도 지금 5% 인상하겠다. 그 다음에 세율도 인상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세율만 인상되는 것이 아니라 종부세 계산 구조의 모든 요소를 다 올리겠다는 거예요.
다 이상해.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몇백만 원 나오던 게 돈 천만 나오고 몇천만 나오던 게 억 단위 나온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땅 사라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요즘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이런 고 교수님 강의하시는 토지라든가 또 요즘 뭐 코로나 이슈 때문에 상가가 요새 좀 힘들긴 하지만 요즘 또 상가를 섹션 오피스라고 해서 이렇게 분할로 해서 이렇게 또 분양을
땅을 사야 돼요. <laughs> 네, 네.
월세 전용 형태로.
하는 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어쨌든 그 직주 근접이 있는 그런 데로 지금 많이 퍼져가고 있지 않은가.
그 지산 같은 것들도 지산.
예, 지산도 마찬가지고요. 예.
완전 떴잖아요, 지산이 최근에. 제일 많이 떴어요.
네, 네, 지산이.
사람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물어봤던 게 세종시는 왜 이렇게 차익이 많냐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아, 세종시는 공공택지잖아요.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를 받은 데라서 일반 대전에 있는 일반 아파트보다 아예 분양가가 얘는 만약에 7억이면 얘는
네, 맞아요.
공영택지다 보니까 분양가
4억이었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제 3억 차이 갭이 난 상태에서 같이 올라가니까 차익이 되게 많이 남는 거지. 거의 공무원으로 특공 들어간 게 거의 절반이잖아.
50%, 네, 네.
50%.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사람들이 세종시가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고 하는데 그건 이제 그 특수한 경우가 많이 오른 거지.
분양 받으신 분들이 그런 거죠.
그렇죠. 분양받은 사람들이지.
그래서 사실 세종시를 보면 이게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득인가 실인가 이제 그 얘기를 충분히 나눠볼 만 하거든요. 실제로 그걸 분양가를 낮춰놓은 게 이게 뭐 서민들한테 뭐 싸게 들어갈 수 있는 그걸 주는 게 아니라 그 중간에, 네, 중간에 그 차익을 누군가 개인이 그냥 다 가져가게 만드는 이게 딱 입주할 때부터 이미 그 주변 시세하고 맞춰서 매매가 다 나오고 새 아파트니까 좀 더 높게 나와요.
공무원들 데려오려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막 요번에도 한 5억에 분양받은 거 지금 매매가 14억에 나오고 막 이런 지금 이러고 있던데 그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영도 차익만 10억이잖아 거의.
헉.
막 이걸 이렇게 사야 되냐 막 이제 막.
근데 그 당시에도 옛날에 그 미분양 됐었어요.
미분양 돼가지고 그때 미분양 됐을 때 아, 집 사야 되는데 아, 세종시 사야죠 그랬는데 세종시까지 어떻게 가요?
몇 년 전만 해도.
막 이랬어 다.
네, 네, 그래요.
근데 후회하는 거지.
저 한 가지 더 여쭤볼 건데, 그래서 보유세를 우리가 단독 명의로 가져가는 게 유리한지 공동 명의로 부부가 명의를 공동으로 갖고 가는 게 유리한지 지금 그것도 많이 물어보시던데.
네네네. 네. 네. 예, 아주 그 좋은 질문이신데요. 그나마 이제 정부가 이제 여기서 이제 만든 세제 중에서 요게 사실 절세가 될 수 있는 건데, 종합부동산세라든가 이 소득세의 가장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별로 과세한다는 거예요.
그치.
인별로.
인별과세를 꼭 기억해야 돼.
그러니까 인별로.
네, 인별. 네.
그러니까 만약에 부부 공동 명의가 되면은 우리가 예, 그러니까 뭐 남편 명의로 공동 명의 아니어도 남편 명의로 집 한 채가 있고 뭐 부인 명의로 집 한 채가 있다.
두 개 다 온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거를 따로따로 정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채가 있다면은 또 공동 명의가 되면 올해부터 이제 1세대 1주택자 세제 혜택을 또 볼 수가 있거든요. 공동 명의자도. 이게 작년까지는 단독 명의자만 됐는데 올해부터는 공동 명의자도 우리가 1세대 1주택자에 대해서는 세제 혜택을 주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이제 그 디테일한 세금에 대한 액수 산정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전문가 찾아가셔서 상담을 하셔야 되겠고, 특히 이제 요즘은 너무나 세금 제도가 많이 바뀌었고 적용 시점이 다 또 틀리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뭐 고지서나 아니면 등기부 서류 이런 걸 가지고 가셔서 종합적으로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군데만 가시면 안 되고 세무사무실을 두 군데 정도는 가셔서 유료 상담을 하셔가지고 거기서 결론을 얻어가지고 하셔야지, 이게 뭐 너무 많이 바뀌었으니까 반드시 그렇게 검토를 맡으셔야 된다. 그래서 그냥 유튜브에서 요 되는 거 요 간단 요만 보고서 모든 걸 판단하지 마시고 꼭 정밀 검토를 맡아 보시라는 점.
상황에 따라 다 다르니까 사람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세금 때문에 오히려 매물이 더 이렇게 많이 안 나오고 지금 현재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있다거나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주저주저 하고 있는 거지.
그렇죠.
또는 사야 될 사람이 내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이제 세금 덕분에 앞으로 이제 매매가 떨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래서 기다려야 되나, 지금 그렇게 안 사고 계신 분은 떨어질 거야를 기다리면서 있고, 갖고 있는 분들은 더 오를 거야 하고 지금 갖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과연 아파트 값이 매매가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계속 정책이 나오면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이게 오르는 거를 뭐
세금에 대한 어떤 이슈보다도 지금 현재 정부가 최근 발표한 공급 정책이 얼마나 신속하게 빨리 실효성을 발휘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서 가격의 움직임에 좀 변화는 있지 않을까. 또 이제 매물들이 지금 법인 매물들이 좀 쏟아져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6월 1일 정점으로 그래서 아마 어느 정도 실수요 목적이 있고 또 어떤 청약에 대한 부분이 쉽지 않은 분들 위주로 해서 이런 매수세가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얼마 전에 이제 우리 이제 현장에 있으니까 어떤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냐에 따라 아, 여기가 많이 올라가고 있구나, 이슈가 되고 있구나.
아, 네, 네.
우리는 그냥 질문으로 느끼는 거잖아.
<laughs> 네, 네, 네. 네.
하루, 뭐 한 달에 질문이 한 뭐 그래도 100개에서 한 200개는 들으니까. 근데 최근에 제일 많이 들은 게 집 사야 되냐는 거야.
그쵸. 맞아요.
집 사야 되냐.
네.
난 토지 강사인데 왜 나한테 자꾸 물어봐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솔직히 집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는 저는 항상 집은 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왔던 사람인데, 그래서 항상 물어보는 게 1주택이세요?
땅 사야 되느냐 <laughs> 그러는데.
2주택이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무주택자면 좀 100% 사시라고. 뭐 이미 이만큼 올랐는데 거기서 내가 또 사면 이거 하락 시점 아니냐.
네, 그것 때문에 자꾸 묻는 거죠.
솔직히 우린 그 제일 묻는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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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부동산 시장이 항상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갈 때 저는 장기를 보라고 하는 이유가, 아파트는 제가 볼 때 무조건 10년인데 옛날엔 서울만을 봤는데 지금은 서울, 인천, 경기가 한 몸이 됐고 거의 수도권이 한 몸이잖아 이제. 근데 이 가격에서 이만큼 올랐다가 떨어질 때 이 되게 높을 때 샀더라도 떨어지면 얘가 계속 갖고 있으면요, 이때 팔지 말고 또 오르면 어느 순간 또 올라가 있어요.
다시 올라가는 거죠. 네. 네.
이 저점에서 이 저점이 더 하락되진 않았단 말이야. 그럼 저점을 가더라도 오래 기다린 사람은 다시 올라가는데, 근데 그거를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그걸 못 기다리시고 부동산에 와가지고 막 이제 불만을 토로하세요.
팔잖아. 스트레스 받는 거지.
왜 빨리 변하지 않느냐.
<laughs> 아니, 자기 비싸게 사게 했다고.
아니 이거야 이거. 난 10억에 샀는데 왜 8억이냐고.
네, 네. <laughs> 막 그래요.
근데 나중에 15억대에서 팔면은 그때는 고맙다 그러고.
고맙다고 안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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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라간 건 내가 잘한 거고 못한 거는 중에서 너가 잘못한 거 아니냐.
그게 현장에서는 맨날 듣는 얘기지만, 근데 저는 이제 사기 전에 물어보는 사람이잖아.
이게,
그럼 이제 사야 되냐 그러는데 책임을 저한테 전가시킬 겁니까? 이렇게 물어봐야지. 저번에 라이브 강의를 하는데 그냥 지번을 막 찍어가지고 막 하는데 여기 지역 뭐 아파트 호재가 있냐 없냐 뭐 얘기하다가 지하철역에서 몇 미터 거리 딱 찍고 했는데 전세 가격이 2억 3천인가 했는데 매매 가격이 2억 2천인가 나왔어요.
오,
하다가 아 중간 이걸 내가
이거 <laughs>
누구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번지 가격이 안 나는 거야. <laughs> 라이브 때 했던 것 같아요.
아무 데나 찍어서.
그래서 내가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 근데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한번 지금 시기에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 무주택이니까.
전세값이 많이 내려가고 있으니까.
네. 지금 내가 금액이 뭐 5천에서 자본금이 많지 않으면 내 명의를 한번 빨리 써먹어 봐야 될 거 아니야. 2년마다 주어지는 그런 황금 같은 그 2년을 내 나이 40대 때 한 번도 못 써먹었다는 건 너무 아까운 거잖아요. 최근에 내가 아직까지 뭐 그 지역이 어딘지를 선정 못했다. 그러면 이제 수도권은 무조건 좋아요. 그래서 저는 1기 신도시는 아직까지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5천 이내에 갭이 나온다면 한번 투자해 볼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1세대 1주택자 같은 경우는 팔아야 되잖아요. 파는 시점을 잘 맞춰서 또 지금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저는 한번 사봤다가 어차피 경기가 좀 안 좋아진다거나 이게 장기적으로 올라가는 건 있지만 옛날처럼 급상승은 아니라 약간 보암 유지하면서 올라가는 형태로 규제를 계속 하니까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저는 한 2년 정도 보유하고 있다가 한번 그 경험을 쌓으면 두 번째 때, 세 번째 때 이제 돈 사회 초년생 분들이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올해가 또 서울시장 선거도 있고 또 내년에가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내년 맞죠?
그쵸. 내년이죠.
그러면은 어떤 정치적인 이슈가 또 어떤 주택시장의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복합적인 것들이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모른다, 무조건 다 이런 것보다도 예, 그러나 어쨌든 아파트 좋은 데는 항상 떨어지진 않았다.
이건 아니지만,
그 마무리 짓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리면 이건 솔직히 이제 유튜브에서 하는 거니까 우리들의 개인적 의견이지 어떤 명확한 그 지침을 주는 건 절대 아닌데 제 생각에는 이제 서울 집값이 모르니까 지방으로 이제 갔던 사람들을 규제하면서 지방을 또 규제하니까 이게 갈 곳이 없잖아요, 이제.
<laughs> 네.
그렇죠.
다시 돌아와야 되잖아.
다시, 네,
그게
다시 또 이제
네.
반복되는 것처럼.
다시 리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아파트 가격 제일 많이 오른 지역 보면 항상 세종시였잖아요. 세종시하고 서울이 이제 앞다퉜는데 그럼 이제 큰 타격을 입는 것은 저는 세종시가 타격을 더 입지 서울이 타격을 입을 것 같진 않아. 폭락이 오더라도 어디가 먼저 오냐?
네, 네, 네.
약한 놈이 먼저 와요. 어퍼컷을 맞았을 때 이렇게 하는 애랑 하면서 쓰러지는 애가 있을 건데 그 정도의 맷집이 있는 곳은 서울인데 세종시는 그 정도의 맷집이 있진 않아.
그렇지.
왜? 인프라가 다 들어오지 않았고 계속 지어지고 있는 아직 진짜 도시가 되지 않은 신도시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과도한 막 투자를 하겠다라는 것보다는 실질적인 토지를 예를 들어 투자를 하려는 분이면 들어가는 게 맞겠지만 아 나도 한번 투자를 해볼까 해서 하시는 막연한 분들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
실수자는 괜찮다.
예. 그 세종이 완전히 도시가 되지도 않았는데 대전은 이미 도시가 돼 있는 곳이라서 걔가 이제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서 얘가 덜 빠지는 거지. 대전이 안 받쳐줬으면 세종시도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올해는 얌전하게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예전처럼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옛날에 양도차익 5억 나오던 게 지금 뭐 한 3억, 2억, 1억 정도 나올 수 있는데 그거에 실망하시면 안 되죠.
그래도 올랐으니까.
투자라는 거는 수익이 생겼다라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자고 하면 일단 뭐 여러 가지 세금 정책이든 뭐 이제 공급 정책이 어떻게 나올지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변화는 있겠지만 그냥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할 때 주택 시장은 어쨌든 우상향을 한다. 그래서 무주택자는 지금이라도 빨리 잡아 놓으시는 게 좋고 이제 1주택자는 이제 상급지로 갈아타거나 좋은 물건으로 이제 위치가 좋은 대로 한번 이제 그 기간을 보면서 갈아타는 것을 추천한다.
그치.
이제 그렇게 변신.
그 우리 법률 용어로 변신이라고 그래.
변신.
예.
<laughs>
약간 변신해야 돼.
<laughs> 네.
이제 나도 이런 동네 산다라는 변신을 가야 돼.
네, 네.
차라리.
그렇게 갈아타는 거 정도로 추천을 해드리고, 그러면 이번 회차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네,
네, 이렇게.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부티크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이거잖아.
이거 이거야.
이게 어떻게.